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PT를 받고 있습니다. 지도하는 선생님이 대회에 출전하는 선수인데 대회준비한다고 PT 요일 시간을 자꾸 바꾸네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해외에 보디빌딩 대회에 출전하는 선수분들을 보면은 참 다양한 직업들을 갖고 있습니다. 뭐 의료 쪽에 종사하는 의사 선생님도 계시고, 간호조무사도 있고, 또 변호사도 있고, 경찰도 있고, 또는 건축 쪽에서 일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우리나라만 대회 출전하는 선수들의 직업을 보면 거의 다 트레이너들이에요. 자, 지금 질문 주신 분께서는 이 부분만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아마 결정을 쉽게 내릴 수 있을 거라 판단이 됩니다. 트레이너는요, 자신을 찾아주시는 회원님의 목표를 이루어드리는 그러한 직업입니다. 그러니까 직업에 있어서의 우선순위는 누구냐? 바로 자신이 지도하게 되는 회원님인 거죠. 그런데 자신을 찾아주시는 회원님을 지도함에 있어서 자기 대회, 자기 몸을 만드는 게 우선이 되어서 회원님과 정해진 그 레슨 요일과 시간을 마음대로 바꾼다는 거, 그것은 트레이너로서 회원님이 중심이 아닌 자기 자신이 중심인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제가 좀 독하게 얘기한다면 트레이너로서 기본적인 자질과 직업관, 가치관이 되어 있지 않은 트레이너입니다. 그래서 다른 또 좋은 트레이너로 선생님을 바꾸시는 거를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참고로 대회에 나가고 있는 트레이너들이 많죠, 우리나라 유독. 자, 그런데 모든 대회에 출전하고 있는 트레이너들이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지금 질문 주신 분께서 좀 이상한 트레이너를 만난 거예요. 트레이너가 아닌 거죠. 어떻게 보면 자기 대회 출전하려고 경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트레이너의 탈을 쓰고 여러분들의 주머니를 이렇게 털고 있는 거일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트레이너는 자신을 지도하게 되는 회원님의 어떤 레슨 스케줄, 약속 아닙니까? 그 약속을 준수하고 또 목표를 이루어 드리려는 책임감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PT를 받고 있습니다. 지도하는 선생님이 대회 출전하는 선수인데요. 대회 출전을 하던 안 하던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대회준비한다고 PT 요일 시간을 자꾸 바꾸네요. 이게 문제예요.
대회 출전하는 트레이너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대회 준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자신이 지도하는 회원님의 레슨에 차질이 발생되는 그런 어떤 스케줄 운영이면 그건 트레이너가 아닙니다. 자, 그래서 트레이너 선생님을 바꾸기를 권장을 합니다. 그리고 또 보디빌딩을 하는 트레이너라고 해서 또 선입견을 갖지는 마시고요. 모든 트레이너, 또 대회 출전하는 모든 트레이너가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질문 주신 분께서는 선생님을 바꿔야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질문 답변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궁금하신 또 부분이 있으면 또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